환자가 길에서 쓰러졌어요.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요. 환자가 길에서 쓰러졌어요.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요. 제 동생은 나이가 삼십인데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요. 제 동생은 나이가 삼십인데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요. 우리 이천십구 년도에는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요. 우리 이천십구 년도에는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요. 운전면허 시험에 두 번이나 떨어졌어요. 정신 차려서 다음에는 꼭 합격할 거예요. 운전면허 시험에 두 번이나 떨어졌어요. 정신 차려서 다음에는 꼭 합격할 거예요.